한지민 씨, 이태성 씨, 네, 정유미 씨, 정석원 씨, 이민호 씨 들어보고 계십니다. 자, 그래요. 유천 씨 뒤쪽에 계신 분들한테 크게 손 한 번만. 네, 손 크게 한 번만. 네, 네, 잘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유천 씨는 인기그룹 제이와이제이의 멤버죠. 지민 씨 앞에 있는 현수막 앞쪽 네, 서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에스비에스와는 어, 무적의 낙하산 요원, 그리고 황금사탈적인 모습, 정말 다양한 모습을 우리에게 선사를 해주셨는데요. 이번엔 또 어떤 모습을 보여주실지 돼요. 네. 자, 서슴서슴 걸어보이는 정유미 씨, 우리 천일의 약속에서 또 다른 캐릭터를 소화해 주실 겁니다. 자, 역시 오른쪽부터 네, 손 한번, 살짝 한번. 오늘 아주 돋보이는 패션을 네, 보이고 있는 우리 정유미 씨입니다. 그래요. 감사합니다. 잠깐 팔짱을 한번 껴주셔도 좋고요. 자, 정말 멋진 커요. 자, 두 분 잠깐만 계세요. 잠깐만 계세요. 저희가 또 뭐 하나, 어, 세레머니가 하나 더 있습니다. 자신의 소장품을 직접 저희 불우한 이웃을 위해서 기부하는 어, 행사인데 두 분께서 직접 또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네, 시선 똑같이 오른쪽부터 한번 봐주시겠어요? 오른쪽. 그 모습을 아마 아신다면 이 조합을 아실 겁니다. 역시 다정하게 한번 팔짱을 껴보시겠어요? 네, 다정하게. 네, 시선은 오른쪽부터 보시고, 네, 유천 씨가 잘 인도를 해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보시는 좌측에도 한번 봐주시죠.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시선은 똑같습니다. 오른쪽부터. 네, 시선 오른쪽부터 화이팅!
서울 땅에 떨어지게 되면서 그런 이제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생기면서 무너져가는 인간적인 모습으로 조금씩 변해가는 그런 이제 부드러운 왕세자 역을 맡았습니다. 예, 자.
왕세자와 새 신하를 맞이하면서 벌어지는 음, 에피소드와 그 안에서 또 겪게 될 어, 사랑 이야기를 음, 펼쳐나갈 인물입니다. 많은
원하는 꿈이나 목표 그리고 삶을 향해서 거짓말로 치장한 채 아주 필사적으로 달려가는 인물인데요. 어, 악역이긴 하지만 이쁜 눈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경례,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하셨습니다.